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 트럼프로 인해 불확실한 2025년입니다. 정말 오락가락 힘든 시장인데요. 이럴 때 연초에도 소개를 잠깐 드렸지만 미국 공모주 펀드가 아무래도 우리 투자할 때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정말 쉬운 미국 공모주 채권혼합형 펀드고요. 헤지형 그리고 unhedge형 환노출된 그리고 달러 클래스 세 가지로 소개를 좀 드려볼 수 있습니다. 올해 연초에 1월 20일쯤이었네요. 올해 이걸로 대비해보자. 저는 시장이 이렇게까지 트럼프가 막 나갈 줄 몰랐고 충격을 받을지 몰랐습니다만 어쨌든 지금은 생각보다 충격이 좀 덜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얘는 대부분 채권으로 미국 채권 단기채로 깔아놓고요. 공모주가 나올 때마다 조금 조금 참여해서 바로바로 수익을 실현하는 전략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국내 공모주 펀드처럼 말이죠. 헤지 클래스의 공모주 펀드 기준 가격은 이렇습니다. 빨강색이고요. 최근 6개월 기준으로 한 2% 정도 납니다. 연환산하면 보수 차감하고 한 4% 정도니까 뭐 나쁘지 않지 않나요? 생각하시기에 따라서. 이 파랑색과 녹색은 제가 유튜브 게시물에도 자주 올려놓는 단기 채권입니다. 뭐 시장이 조정을 받든 말든 쭉 가죠. 이런 부분은 채권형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채권형 대비 이 미국 공모주 펀드 하시는 분들은 살짝 위험을 조금 더 주면서 좀 알파를 내시는 분들, 단기채보다는 조금 수익이 더 나는 분들이면 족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제 생각에 올해 한 4에서 5% 정도, 원래는 이거 투자할 때 한 7에서 8% 정도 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게 미국 공모주 펀드가 잘 가려면 미국 시장에 상장되는 종목이 많아야 되는데 이 트럼프 때문에 불확실성이 커져서 상장을 조금 뒤로 미루거나 또 상장하려는 회사들이 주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서 좀 보수적으로 본다면 제가 볼 때는 4에서 5% 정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보수가 저렴한 요 S클래스를 판매하는 우리투자증권 등을 활용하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이게 중간중간 삐죽삐죽 올라가죠? 이게 이제 한 번씩 먹고 나왔다는 뜻입니다. 이때 도쿄메트로라는 회사가 상장을 해서 이때 이제 수익을 실현했던 이력이 있었고요. 또 이때 급등한 경우는 중국의 버블티 체인인 미쉐, 세계 최대 식음료 체인 등극했다고 이런 기사가 뜰 때가 요때였는데 이때 이제 수익을 실현했던 시점입니다. 미국 공모주인데요. 꼭 미국만 들어가는 건 아니고 홍콩이라든가 일본 주식시장에도 참여할 수 있는 살짝 좀 글로벌로 분산되어 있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메인은 스페이스X 같은 게 상장하면 제일 좋겠죠. 미국의 공모주가 주력 상품이라고 보면 됩니다. 일단 헤지 클래스 기준으로는 환헤지 비용을 제거하고 나니까 그냥 국내 단기 채권형 대비 조금 수익이 더 난다 정도만 기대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고수익을 기대하기에는 좀 작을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헤지 클래스 기준으로 최근 이제 시장 조정받을 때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1월에서 4월 3일까지 보면 연초 후로 이제 본 거죠. S&P 500 지수가 이렇게 8% 하락하는 동안에 꾸준히 가죠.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 터집니다. 이런 것들은 확실히 미국 주식이 조정 나올 때 그 진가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로 조금 일부 대피해 보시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달러 자산으로 그럼 준비하고 싶다. 우리나라 펀더멘탈이 좀 안 좋고 달러 자산처럼 가지고 계신 분들께 많이 소구되는 상품이 타이거의 미국 달러 SOFR죠. SOFR ETF를 많이 비교해서 보시거든요. 예. SOFR보다는 수익률이 살짝은 작죠. 13.67 대비 13.32니까 한 0.3 가까이가 수익률이 적은 건 있습니다. 최근 6개월 기준입니다. 근데 하지만 얘도 이런 관점에서 공모주가 조금 수익을 알파를 좀 낸다 그러면 달러 자산으로도 unhedge형 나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변동성이, 환율의 변동성이 좀 연동된다는 점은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달러 단기채 플러스 알파라는 전략으로 unhedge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USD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저희 핌코사 같은데 미 달러 단기채 같은 거와 비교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 얘보다는 한 0.4 정도가 수익률이 살짝 적은 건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달러 자산으로도 매수가 가능한 장점이 있다 보니까 아마 이렇게 다양한 니즈로 활용해 보실 수 있는 올해 이렇게 불확실한 시장에 마음을 평화를 주는 그런 전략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지금 중간 현황을 업데이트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